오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에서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이 그 당시 이제 제자들에게 큰 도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만큼 어렵다면 과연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렇게 이제 반문하게 되는 것이죠. 누가 과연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을 보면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전도하는 사람을 보고 오히려 예수님 믿으라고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니, 상식적으로 어떻게 동정녀에서 사람이 탄생할 수 있느냐? 아니, 상식적으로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상식적으로 어떻게 사람이 하늘로 승천할 수가 있느냐? 난 그, 그것이 이해가 될 수 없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겠다. 그럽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이 오히려 거기에 대해 반문합니다. 예수님이시니까 동정녀에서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니까 십자가 달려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니까 하늘로 승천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일반 사람이라면 이해되지 않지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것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느냐가 또 한 사람을 바라보느냐가 완전히 다른 것이지요. 예수님으로 인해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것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니까 가능한 것이지요. 사람이 생각할 때는 너무도 어려워 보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처음부터 있었나요? 사람의 논리로 따지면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가, 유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생겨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셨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물론 모태신앙인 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을 얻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스스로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불가능하게 가깝습니다. 다 보면 우리 주변에 믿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부모, 믿음의 친구, 믿음의 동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믿음을 보고 하, 나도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생각하고 주님께 나아올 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모시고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신앙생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 하지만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교회 하나만 봐도 그렇고 한 사람이 자라나는 것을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을 보고 교회를 보고 한 사람 한 생명을 볼 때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믿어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은 현실뿐만 아니라 미래까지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보십시오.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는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소망을 가지고 그 사람의 미래가 확 열려지는 것이지요. 오늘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미래가 열려지는 그늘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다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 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일하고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지요. 내 스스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공로는 없고 오직 하나님의 공로, 예수님의 공로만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그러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 믿음 안에 서서 오늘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보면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묻습니다. 베드로가 묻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 속에서 이전에 재물이 많은 청년이 했던 질문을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재물이 많은 청년이 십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베드로는 무엇을 얻으리이까? 재물이 많은 청년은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럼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이렇습니다. 어떤 질문을 한다는 것은 마음 중심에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 이들을 보십시오. 재물이 많은 청년도 그렇고 예수님 말씀 들은 베드로도 그렇게 무엇을 얻을 수 있냐고 묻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할 때도 사실 우리 마음 심령 가운데는 그런 마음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그 마음, 얻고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은근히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입니다. 누구나 그런 마음 가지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지요. 구원을 얻고 싶고 영생을 얻고 싶고 기쁨도 축복도 얻고 싶고 그러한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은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은 예수님이 막 제자들에게 막 얻고 싶고 막 수많은 사람들에게 얻고 싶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인기와 명예, 권력과 부와 그 모든 것 예수님 다 가질 수도 있지만 그것을 얻고자 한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섬기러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달라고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떼쓰지만 우리 주님은 자신의 가장 귀한 생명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 속죄 제물로 내어 놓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주신 거예요. 다시금 살아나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서 다시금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는 얻고자 하는 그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닮아가는 것은 처음에는 얻고자 하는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나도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 변화되는 게 이전에 옛사람 죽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닮아가는 것은 얻고자 하는 마음에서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달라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깨닫는 은혜가 있어서 이전에는 예수님께만 달라고 달라고 했다면 이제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주고 베풀고 나눠줄 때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작동이 돼서 무에서 유가 창조되고 교회가 또 든든히 세워지고 한 생명 한 생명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십시다. 뭐라도 주십시다. 누군가를 위해 줄 수 없다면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십시다. 그때 하나님의 원리가 작동돼서 예수님처럼 놀라운 주의 은혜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세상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 안에 나아갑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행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능력 없으나 하나님은 능력 있는 줄 믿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셔서 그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베드로의 질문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늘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달라고 주라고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얻고자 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고자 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